네, 오늘은 구원의 감격 26번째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로마서 8장 5절부터 8절 말씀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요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니라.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육신에 있는 자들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할 수 없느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데요. 여기 5절에 보면은 육신을 따르는 자는 육신의 일을, 영을 따르는 자는 영의 일을 생각하나니 그랬습니다. 여기서 육신을 따르는 자라는 것은 타락한 본성을 따라 사는 자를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육신의 일, 즉 육신에 속한 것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우리 모두는 믿기 전에 이런 자들이었습니다. 그런데 예수 믿고 이제는 어떠한 자가 되었습니까? 영을 따른 자가 되었습니다. 로마서 8장 14절입니다. 무릇 하나님의 영으로 인도함을 받는 사람은 곧 하나님의 아들이라 그랬습니다. 영을 따른다는 것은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런 자들은 영의 일, 즉 성령에 속한 것을 생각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이 무엇이냐? 영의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입니다. 영의 생각을 할 수 있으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영의 생각을 하면 생명과 평안을 얻고 말할 수 없는 구원의 감격 가운데 모든 영광을 주님께 돌리며 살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이런 은혜가 여러분들 모두에게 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영의 생각을 하며 살아가야 되겠는데요. 오늘 말씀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것과는 상당히 다를 겁니다. 잘 들으셔야 됩니다. 그러면 영의 생각이 무엇일까요? 그것은 구체적으로 기도하려는 생각을 하거나 내게 잘못한 형제를 용서해 주려고 하거나 혹은 어려운 이웃을 도와주려고 하는 생각 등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물론 영의 생각 속에는 이런 것들도 분명 포함될 수 있는 것이지만 영의 생각의 본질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믿지 않는 자들도 얼마든지 이와 같은 생각을 할 수가 있어요. 어떤 경우는 믿는 자들보다도 훨씬 더 거룩한 생각, 남을 위한 생각, 온 인류에 이바지하는 생각 등을 하기도 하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믿지 않는 자들이 하는 생각을 영의 생각이라고 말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영의 생각이란 무엇일까요? 오늘 본문에 보면 영의 생각을 하는 자가 누구라고 그랬습니까? 영을 따르는 자라고 했습니다. 성령을 따르는 자 말입니다. 그러니까 영의 생각이란 성령을 따라 생각하는 것을 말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아는 것이 굉장히 굉장히 중요한 것입니다. 왜냐하면 이 사실을 모르면 어떻게 하는지 아십니까? 아, 육신의 생각은 사망이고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말씀하셨어. 이제부터 나는 영의 생각을 하고 살아갈 거야 하면서 나름 영의 생각을 하려고 노력한다 이 말이에요. 즉 세상 사람들이 나름 좋은 생각이라고 하는 그런 생각들을 하려고 애쓴다 이 말이에요. 어떤 분들은 아예 영의 생각을 하겠다고 하면서 수도원 같은 데 들어가서 소위 명상의 시간을 갖기도 합니다. 세상에 때가 묻은 생각을 버리고 하나님만 생각하는 깨끗한 마음을 만들겠다고. 그러나 이런 것들은 다 진리를 몰라서 하는 짓이에요. 다 종교적인 행위들이라 이 말이에요. 오늘 말씀 잘 들어야 돼요. 얼마나 우리도 모르게 종교적으로 살고 있는지 몰라요. 몇 년 전에 우리나라에 미국의 어떤 설교자가 쓴 긍정의 힘이라는 책이 번역되어 나왔는데 이 책이 기독교 서적 베스트셀러가 된 적이 있었습니다. 저는 당연히 안 읽어보았지만 저는 그 책 제목만 들었을 때 복음이 아닌 것을 단번에 알았습니다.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님만이 힘이고 복음만이 힘이지, 복음만이 파워지 무슨 긍정의 힘입니까? 긍정적인 생각이 무슨 힘이냐고. 이 말은 무슨 의미입니까? 우리가 우리 생각을 전환하면 무엇인지 할 수 있다는 그런 의미의 말이 아니에요. 긍정의 힘, 긍정의 생각을 갖자. 아주 하나님 앞에 교만의 극치를 보여주는 말인 것입니다. 이것은 세상 사람들이 가지는 생각이에요. 세상 사람들의 생각은 무엇입니까? 나는 할 수 있다는 거예요. I can do. 난 할 수 있다. 그러니까 서로서로 그렇게 독려하고 있는 것입니다. 너는 할 수 있어. 너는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 그리고 그 생각대로 해봐. 그러면 안 되는 게 없어. 생각이 문제야. 생각을 바꿔.
이러지 않습니까? 우리나라에서도 한때 할 수 있습니다. 믿는 자에게는 능치 못할 일이 없는 것입니다. 하면서 생각대로 꿈을 가지는 대로 되는 것이니 꿈을 크게 가지십시오 하면서 소위 4차원 영성을 주장한 설교자가 있었습니다. 그런데 불행하게도, 정말 불행한 일입니다. 불행하게도 그 교회의 외적인 규모가 세계적으로 제일 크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그의 이런 유의 설교가 우리나라는 물론 전 세계적으로 영향을 끼쳤는데요. 이것은 다 영의 생각에 대한 무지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여러분, 꿈을 크게 가지는 것은 누가 그렇게 하는 것입니까? 내가 하는 거 아닙니까? 잘 들으세요. 꿈을 크게 가져라. 긍정적인 생각을 해라. 누가? 내가 그렇게 하는 게 아니냐, 내가. 내가 하는 것은 영의 생각이 아니라 육신의 생각인 겁니다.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꿈을 크게 갖자. 긍정적인 생각을 하자. 반드시 우리 교회는 부흥된다는 생각을 하자. 너 아무리 하나님을 위한다고 해도 내가 그렇게 생각하면 다 육신의 생각입니다. 그렇게 해서 무엇인가를 이뤘다고 해도 그것은 한낱 바벨탑에 불과한 것입니다. 잘 아시기 바랍니다. 깜짝 놀라셔야 돼요. 하나님이 절대 인정해 주지 않는다 이 말이에요. 영의 생각은 이렇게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말하는 것이 아닙니다. 오늘 본문은 아주 단순하게 말합니다. 영의 생각은 영을 따르는 자가 하는 생각이다. 즉 성령을 따라 생각하는 것이 영의 생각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게 무슨 의미입니까? 벌써 잘 들으세요. 내가 영의 생각을 하려고 하는 것 자체가 영의 생각이 아니다 이 말이에요. 그게 내가 하는 생각은 내 생각에 불과할 뿐입니다. 즉 육신의 생각이라 이 말이에요.
육신의 생각은 무엇이라고 했습니까? 사망이라고 했습니다. 사망. 육신의 생각은 사망인 거예요. 내가 아무리 거룩한 생각을 하고, 내가 아무리 긍정적인 생각을 하고, 내가 아무리 남을 위하는 생각을 한다고 해도 그것은 자기 영혼을 살리지 못한다 이 말이에요. 많은 이방 종교의 구도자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겠습니까? 나름 거룩한 생각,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을 하려고 하지 않겠습니까? 그러잖아요. 저 산속에 들어가서 지금 무슨 생각하고 있겠어? 나름대로 거룩한 생각하고 있을 거 아니에요. 이 세상에 많은 CEO들이 무슨 생각을 하고 있겠습니까? 나는 할 수 있다. 한번 해보자. 우리 회사가 세계 제일이 될 수 있다. 나는 성공할 수 있어. 돈 많이 벌 수 있어. 절대 부정적인 생각 안 합니다. 이렇게 하고 있지 않겠습니까? 그리고 사람들마다 무슨 생각을 하고 살아가겠습니까? 극악무도한 살인마 아니라면 대부분 서민들은 좋은 생각, 남에게 피해 안 주고 될 수 있으면 남을 도우며 살아가려고 하는 그런 생각을 가지고 살지 않습니까? 그러나 그렇게 한다고 그런 것이 결코 영의 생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것은 다 내가 생각한 것이기 때문에 육신의 생각이라 이 말이에요. 그런 생각을 아무리 한들 그 열매는 사망입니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살아서 나름 이 땅에서 윤리 도덕적으로 착한 모습을 보이고 혹은 사업에 큰 성공을 이뤘다고 해도 그것은 하나님과 아무 상관이 없는 것이라 이 말이에요. 그렇게 했다고 해서 그 영혼이 그런 것으로 인하여 구원받는 것도 아니고 당연히 하나님께서 그 영혼에게 함께 하시는 것이 아니라 이 말씀이에요. 오늘 7절 말씀에 충격적인 말씀이 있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되나니 이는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 아니할 뿐 아니라 할 수도 없음이라 그랬습니다. 육신의 생각은 하나님과 원수가 된다는 거예요. 원수가. 아주 내 생각은 하나님의 법에 굴복하지도 않는다는 거예요. 그래서 세상적으로 착한 사람들이 의외로 복음을 거부하는 것입니다. 믿는 자들 가운데도 자기 생각이 많은 사람들이 의외로 성령의 인도함을 거부하는 거예요. 성령님께서 주시는 생각을 거부한다 이 말이에요. 자기가 생각하고 있는 대로 살아가느라고.
사람은 생각한 대로 살아가게 돼 있어요. 자기 생각이 너무나 많아. 그렇기 때문에 그 생각대로 살아야 돼. 그래서 그 생각대로 살아가느라고 성령 인도 못 받아요. 성령이 주는 생각을 몰라. 그러므로 여러분, 영의 생각이 생명과 평안이라고, 생명과 평안을 얻기 위해서 이제부터 영의 생각을 하려고 다짐하고 노력하지 말라 이 말이에요. 제가 오늘 전하는 말씀은 영의 생각을 하시고, 영의 생각을 하고 살으십시오. 영의 생각을 하고 사십시오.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 순간 여러분들은 거룩한 종교인들이 되는 거예요. 그런 종교적인 생각들을 다 버리시고 그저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을 인정하시고 항상 의식하시고 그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대로 그저 생각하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것이 영의 생각으로 생각하며 살아가는 거예요. 그런데 가만히 생각해보면 이것은 믿는 자들의 마땅한 바가 아닙니까? 처음에도 말했지만 영의 인도함 받은 자들이 하나님의 아들이다. 우리 예수님과 하나님의 아들이 되었기 때문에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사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그래요. 성령의 인도함을 따르는 가운데 성령께 주는 생각 따라서 생각하는 게 영의 생각이에요. 영의 생각이라고 다른 게 없어요. 영의 생각을 하겠다고 지금 또 생각하지 말라 말이에요. 그게 종교예요. 얼마나 종교는 힘들어. 어떤 걸 생각하는 게 영의 생각이냐고. 그러니까 그냥 영의 생각하려고 막 노력한다 이 말이에요. 그렇게 하지 마십시오. 우리는 성령을 따라 사는 자입니다. 그래서 성령을 따라가는데 성령께서 주는 생각이 있죠. 그 생각이 바로 영의 생각이에요. 우리는 이미 믿음으로 생명과 평안을 얻은 자들입니다. 할렐루야. 영의 생각을 내가 해가지고, 응? 내가 영의 생각을 해가지고 생명과 평안을 얻겠다고? 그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거예요. 그럴 필요가 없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으로 생명과 평안을 얻은 자들이에요. 할렐루야. 이렇게 복음을 아는 게 우리를 자유케 하는 거예요. 뭘 생명과 평안을 얻겠다고 영의 생각을 해야지. 영의 생각이 뭐냐 말이에요. 영의 생각이. 많은 분들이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게 아니라 그 다음에 선한 행실이 있어야지. 잘못하면 지옥 간다. 그러면 어떤 선한 행실이야? 사람 피 말리는 겁니다. 그래, 어떻게 나 믿음 외에 똑바로 살아야 되겠어? 선한 행실을 버려야 되겠어? 그럼 선한 행실을 얼마큼 해야 돼? 어떤 게 선한 행실이야 도대체?
복음이 아닌 것은요, 막막합니다. 대책도 없어요. 믿음으로만 구원받는 게 아니라면 그 후에 선행시 더해져 천국 간다 그러면 이건 대책 없는 거예요. 그런데도 인본주의적으로 성경 보게 되면 자기 의가 남아있으면 끝까지 은혜의 복음을 거부합니다. 그래도 선한 행위가 있어야지. 제발. 믿었는데 저렇게 엉망으로 사는데 천국 간다고? 이 판단이 있단 말이고 자기는 똑바로 살아? 그래서 똑바로 사는 그걸로 천국 가려고? 그러므로 믿음으로만 구원받는다고 전하면 안 되는 거야? 착각이죠. 자기 안에는 들불 못 본 거죠. 남의 눈에 있는 티만 보고. 너무 안타까워. 생명과 평안을 얻기 위해서 여러분들 제발 육신의 생각이 아니라 영의 생각을 막 가지십시오. 영의 생각, 좋은 생각, 긍정적인 생각. 그 영의 생각이 뭐야 그러면 도대체. 좀 전에 말했죠? 우리가 일반적으로 말하는 영의 생각. 그거 예수 안 믿어도 다 그 생각 우리보다 더 많이 한다니까요. 세상 종교인들은 더 많이 해요. 남 용서하려고 하는 생각, 남 이해하려고 하는 생각, 다 우리 화합하는 생각. 세상 사람들 더 많이 해요. 인격적인 사람이 얼마나 많은데요. 교회는 인격적인 사람 만드는 데가 아니에요. 윤리 도덕적으로 착하게 살려고 살게 하는 사람 만드는 곳이 아니에요, 여기는요. 예수님은 근본적으로 죄인이 의인 되게 하는 거예요. 할렐루야. 의인 되었으니까 의롭게 살라고 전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 믿고 구원받으라고 말한 다음에 믿는 자들은 오직 성령을 쫓아 살으라고 말하는 것이고 성령을 쫓아 생각하는 것이 영의 생각이라고 말하는 것인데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당연히 성령을 쫓아 살아야 되는 거 아니냐 이 말이에요. 그러니까 당연히 우리는 성령을 쫓아 생각하게 되고 그래서 당연히 성령을 쫓아 생각하게 되면 영의 생각은 생명과 평안이라고 그랬잖아요. 이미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생명과 평안을 얻은 자예요. 근데 왜 예수 믿고 구원받은 자들이 생명과 평안이 없냐 말이에요. 왜 마음속에 평안이 없냐 이 말이에요. 답은 나와 있어요. 영을 쫓아 생각하지 않아서 그런 거예요. 그러니까 오늘 말씀은 성령을 쫓아 행하는 우리들, 성령을 쫓아 영의 생각을 하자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럼 이미 주신 생명과 평안을 누리는 삶이 된다 이 말입니다. 아멘. 이런 복음을 제가 전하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비스무리하지만 이게 얼마나 엄청난 차이인지 압니까? 예수 믿음으로 구원받습니다. 아닙니다. 예수 믿고 똑바로 살아야 구원받습니다. 하늘과 땅 차이입니다. 뭐 별 차이가 없는 것 같지만 하늘과 땅이에요.
우리는 예수 믿고 이미 생명과 평안을 얻은 자로서 마땅히 성령을 쫓아가는 자니까 우리가 당연히 성령을 쫓아 생각하면 이미 주신 생명과 평안을 얻는다는 것과, 여러분 생명과 평안은 영의 생각을 해야 오는 겁니다. 영의 생각을 하고 사십시오. 이렇게 선포하면 막막한 겁니다. 영의 생각을 하다가 머리가 부서져. 와, 이 영의 생각을 해야 되는데 어떤 게 영의 생각이냐. 예? 내가 지금 평안이 없는데 내가 지금 뭔가 육신의 생각을 한 거야. 예? 그럼 어떤 육신의 생각을 해서 평안하지 않아 도대체? 그럼 어떤 영의 생각을 해야 그 마음이 평안으로 바꾸냐고. 답이 안 나오죠? 그러니까 산속에 들어가는 겁니다. 수도원 가는 거란 말이에요. 그래서 생각을 막 바꾸는 겁니다. 착한 생각, 깨끗한 생각 그래. 음란한 생각을 버려. 뭐 욕심나는 생각 다 버려. 마음을 비워야지. 이러고 앉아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 제일 조심해야 할 게 뭔지 압니까? 여러분들 마음을 비우려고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마음을 비우면요, 원수마귀가 역사해요. 여러분들이 마음을 비우는 그 순간에 원수마귀 생각이 들어와요. 여러분들의 마음은 비우면 안 되고 여러분들 마음속에 좀 누가 계세요? 그리스도가 계시잖아요. 그러니까 그리스도를 따라서 생각하라 이 말이에요. 할렐루야. 그리스도가 주시는 그 생각 가운데 있어야지 마음을 비운다. 악한 영의 역사하는 겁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많은 사역자들이 이 말씀을 모르고 영의 생각을 하려고 하다가 나름대로 거룩한 생각을 하려고 하다가 마음을 비웠어. 그러다가 악한 원수마귀가 주는 생각을 딱 가지고 말씀을 증거하니까 본격적으로 복음이 아니라 윤리 도덕적인 메시지를 전하는 거예요. 이렇게 하십시오. 이렇게 하십시오. 하나님 복 주십니다. 잘못하면 지옥도 갈 수 있습니다. 해갖고 다른 복음이 나오는 거예요. 우리 마음에 그리스도의 말씀만 붙잡아야 되는데, 은혜의 복음만 딱 붙잡아야 되는데, 할렐루야. 그 복음의 말씀만 붙잡으면 뭐가 와요? 생명이 이미 얻었고 평안이 오는 겁니다. 아, 복음을 붙잡으면 뭐가 두려움이 있어? 복음을 붙잡으면 뭐가 걱정이 있어? 구원의 주님 나와 함께 하는데, 아, 우리를 죄에서 구원하신 그 주님께서 주님의 사명이 있어 이 땅에 놓으셨는데 이 땅에서 어려운 일들 안 해결해 주시겠습니까? 우린 죽어도 사는 생명이 있는 자인데. 그리고 복음에 거하면 한 번 구원은 영원한 구원인데 예수 믿고 구원받은 우리들은 부활되고 영원한 천국 가는데 이 땅에서 어렵다고 뭐가 걱정이야? 그 부활의 소망, 천국의 소망이 어떤 상황에서 마음을 흔들지 않게 되죠. 복음에 거하면요. 갑자기 평안이 오는 겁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이 이렇게 은혜와 평안을 주시고 그 은혜와 평안의 주 되신 주님이 내 안에 딱 해서 왕으로 통치하고만 마음을 비우겠다고? 영의 생각을 또 하겠다고? 거룩한 생각을 하겠다고? 마음을 비우는 건 뭐예요? 아니, 그리스도 예수님 저쪽으로 좀 가지. 마음을 비우겠다는 게 뭐냐면, 아, 복음도 좀 저쪽으로 가고. 항상 마음을 비우고 있으니까, 아, 깨끗해야지. 거룩하게 살아야지. 그러니까 원수 마귀가 온다니까. 그래, 거룩하게 사는 게 착하게 사는 거야. 욕하지 말고. 원수 마귀 주는 생각만 갖는 거야. 그래, 너 전에 그렇게 목회자가 그렇게 살아갖고도 천국 갈 줄 알았니? 너 회개해라. <laughs> 또 마귀도 회개하라고 그래요. 정죄 가운데. 이제부터는 너 똑바로 살아. 그렇게 해갖고 무슨 천국 가겠니? 너 지금까지 성도 다 잘못 가르쳤어. 복음이 선포되지 않아서 성도들이 타락한 거예요. 다른 복음을 전하면 성도들이 똑바로 사는 게 아닙니다. 다른 복음 같은 경우는 이 세상 교육도 실컷 그렇게 하고 있어요. 모든 교육에 똑바로 살라고 그러지. 우리나라가 얼마나 많은 교육을 받습니까? 그럼 그 교육 가르친 사람이 똑바로 살라고 그러지 그러면은 에? 잘못 살라고 얘기합니까? 그런 말은 교회에서 안 해도 다 세상 교육에 다 말하고 있어요. 그래서 똑바로 살아서는 구원받지 못하는구나, 이거 깨달으라고. 근데 교회와 교회에서 그걸 전하면 어떻게 합니까? 그러므로 우리는 생명과 평안을 얻기 위한 나의 어떤 생각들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이미 받은 생명과 평안을 누리게 하시는 성령을 따라 사는 것이 필요한 거예요. 성령님은 특별히 히브리서 12장 2절의 말씀 따라 믿음의 주요 또 온전케 하시는 예수를 바라보게 하시는 분입니다. 그리고 히브리서 3장 1절 말씀을 따라 사도시며 대제사장이신 예수를 깊이 생각케 하시는 분이에요. 한마디로 우리를 죄에서 구원해 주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와 우리를 위하여 지금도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아 중보하고 계시는 예수님을 생각하게 하신다 이 말이에요. 그래서 성령을 따라 이 예수님을 생각할 때 이것이 영의 생각이 되어서 우리의 모든 염려와 근심이 사라지고 마음의 평강과 희락이 넘치게 되는 거예요. 성령이 주는 생각을 하면 바로 염려에서 탈피. 내가 염려를 이기려고 하는 게 아니라 염려 생각을 버리고 좋은 생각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 성령께서 주시는 그 생각대로만 생각하고 살아가는 것이 뭐예요? 믿음의 분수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믿음의 분수대로 살아가십시오. 주님께 모든 걸 맡기고 사는 삶이라는 것은 곧 주님께 내 생각을 다 맡기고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대로 사는 걸 말하는 거예요.
우리는 가끔씩 이런 생각할 때가 있습니다. 왜 내 삶을 주님께 다 맡겼는데 마음에 평안이 없지? 근데 그럴 때 있죠. 왜 평안이 없지? 이유 간단합니다. 내 생각을 하고 있어 그런 것입니다. 염려라는 헬라 원어적 의미는 뭐냐? 마음이 나뉘는 걸 말하는 거예요. 마음이 나뉜다. 이게 염려라는 원어의 의미예요. 하나님의 마음, 하나님의 생각과 나뉘어진 마음, 나뉘어진 생각. 그래서 염려가 온 거예요. 즉 성령님이 주시는 생각이 아니라 내 생각을 하면 생기는 것이 염려라는 거예요. 그리고 염려는 핵이 분열되는 것처럼 염려는 또 다른 염려가 되고 또 다른 염려들은 더 많은 염려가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염려가 있다면 이 시간 다 주님께 맡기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제부터는 내 생각을 버리시고 성령께서 주는 그 생각만 하시기 바랍니다. 그럴 때 주님의 평강이 바로 우리 마음을 주장해요. 할렐루야. 평강 없게 해서 기도할 필요 없어요. 평강을 위해서 평강 없게 해서 좋은 생각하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계신 성령님과 교통 속에서 그 인도함을 따르면 그 주님이 주신 생각하면 바로 평강이 그냥 주장돼. 할렐루야. 평강이 저기 있고 저기 있는 게 아니에요. 우리 안에 와 있어요. 이미 은혜로. 내 생각을 하고 있으면 바로 상실되는 게 뭐예요? 주님이 이미 주신 평안이에요. 정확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왜 평안이 없을까? 내 생각하고 있어 그래요. 그러면 왜 자꾸 내 생각을 하는 줄 아십니까? 예수님을 바라보며 예수님을 생각하지 않고 있어 그런 거예요. 예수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뭘 바라봐요? 세상을 바라봐요. 세상을 바라보게 되면 자연스럽게 여러 가지 내 생각들이 발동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날마다 예수님을 알기에 예수님을 생각하기에 힘써야 되는 거예요. 우리가 할 일 딱 하나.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은 내 마음의 방에 전기 스위치를 올리는 것 같은 거예요. 좀 이해를 나름대로 더 있게 하고자 내가 비유를 썼는데 뭐 감탄사가 안 나오네. 예수님을 생각하는 것은 내 마음의 방에 전기 스위치를 올리는 것 같은 거예요. 갑자기 어두운 내 마음이 주님의 평강으로 밝아지기 때문에. 할렐루야. 그래도 예수님 생각 안 할래요? 그래서 그냥 염려 의심하고 있을래요? 더 나아가서 아유, 나 생각을 바꿔야지. 영의 생각으로 바꿔야지. 그러고 있을래요 지금? 산속에 들어가려고 또?
그러므로 우리는 지금 내 마음이 얼마나 어둡냐가 전혀 문제가 아니에요. 전혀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마음에 빛으로 오신 예수님의 스위치를 켰느냐의 문제입니다. 이번 주 숙제 내드립니다. 그것은 항상 예수님을 생각하시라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이 주시는 평화 가운데서 성령께서 주시는 그 생각대로만 사시라는 거예요. 그 생각만 하세요. 주님이 주시는 생각이 있잖아요. 그러므로 이번 한 주간도 구원의 강 가운데서 말할 수 없는 감사와 기쁨으로 우리 구주 예수만을 자랑하며 사시는 한 분 한 분 되시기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합니다.